참 좋으신 하나님에서 이 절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우리는 앞에 대상을 놓고 우리, 손등을 위로하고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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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이 우리입니다. 그 다음에 기도는 일지와 오지 이렇게 구부려서 이마에 대고 우리가 기도하는 모습으로 손을 잡습니다. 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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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도. 응답해 주시는 인데 응답은 서로 주고받는 것입니다. 주고받고 주고받고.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, 드리고 받고 드리고 받고 응답입니다. 응답, 응답, 응답. 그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희 앞으로 주시는 것입니다. 주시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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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시는. 참. 손을 모아서 손 옆을 입에다 대고 참, 참. 진실이라는 말로도 사용합니다. 진실, 진실, 참. 그 다음에 좋으신, 주먹쥔 손을 코에 대고 좋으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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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으신. 나, 의, 나, 의, 나, 의, 나, 의. 그리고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모든 것을 갖고 계시는 주인이십니다. 그래서 하나님, 주먹쥔 손을 감싸면서 펴, 손을 피면서 내려놓습니다. 하나님, 하나님, 하나님.
받치는 손, 이 손은 님을 나타냅니다. 예수님 할 때도 님, 하나님 할 때도 님, 하나님, 또 선생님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제가 먼저 이 절, 삼 절을 함께 했는데 이 절이 잘려져 나가가지고 제가 다시